예, 조원봉의 라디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오일 정오 열두 시 삼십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제가 디씨 갤러리에 글 하나 썼는데 같이 읽어봅니다. 자, 막바로 법무사 공부하지 말고 뭐라도 해라. 막바로 법무사 공부하면 장수풍뎅이 됩니다. 그러니까 뭐라도 해야 됩니다. 자, 막바로 법무사 공부에 뛰어들면 장수생 된다. 대부분 그렇죠. 예, 백지 상태에서 막바로 뛰어들면 이 대부분 장수생 됩니다. 근데 법무사 공부 시작하기 전에 예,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뭐 이거 말고 더 있을 수도 있어요. 변리사 공부하고 오는 것도 방법이 되고. 자, 일단 방통대 법학과에 입학하세요. 여기 가서 예, 법무사 이 차 과목을 열라 공부하고 오든지 아니면 공인중개사 공부하세요. 공인중개사 하면서 예, 민법하고 부동산 등기법을 예, 법무사 수준으로 끌어올리세요. 그렇게 법무사 공부 시작하기 전에 그걸 해야 됩니다. 예, 공통되는 거는 여기나 저기나 민법을 죽으라 공부한다가 공통이 됩니다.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예, 법무사에 슬슬 진입하라 이거요. 둘 중에 하나는 하고 오면 단기 합격됩니다. 이거 뭐 이, 이거 하고 오면은 예, 삼, 사 개월 만에 일 차 붙을 수 있습니다. 그건 진짜입니다. 예, 민법 돼 있으면 이 삼, 사 개월 만에 일 차 붙습니다. 어, 공인중개사 공부나 방통대 가거든 민법에 주력해서 바로 이겁니다. 법무사 일 차 민법 삼십오 개 실력은 갖추고 와야 됩니다. 공인중개사 공부하라 그랬다고 또 진짜 공인중, 공인중개사 영업할 거라고 또 공인중개사 사무실 알아보고 이러지 말고 민법, 부동산 등기법 공부에 주력하고 오라고. 자, 그런 다음에 법무사 공부 슬슬 진입하세요. 금방 합격합니다. 진짜 일 년, 이 년 안 걸립니다. 금방 합격합니다. 자, 여러분들도 예, 법무사에 합격하고 싶으면 제가 이건 진지하게 말씀드립니다. 합격하고 싶다 그러면 법무사 공부 접으세요. 법무사 공부 다른 과목 다 접으라고. 접고 공인중개사 공부, 민법 부등법, 방통대 법학과, 민법 형법, 민소법 형소법, 방통대 입학해가지고 이거 법무사 공부하면 할수록 장수생 됩니다. 이거 하지 말고 이거부터 하라고. 공인중개사 공부하고 이 방통대 법학과 이 과목 이 공부 이거부터 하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됐다 싶으면 슬슬 법무사 한번 해볼까 이러면 일 년 내로 다 붙어요. 진짜입니다. 이렇게 빠른 길을 놔두고 맨 법무사 공부한다고 오 년, 십 년, 와, 나 답답해 죽겠어. 숨 막히는 사람들이 당신들이야. 법무사 공부를 왜 하냐고, 장수생들아. 법무사 공부 시작하기 전에 공인중개사, 방통대 이거 공부하라니까. 그러면 빨리 합격하잖아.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